성경 잠언 4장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인생은 B2D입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B에서 D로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 to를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래서 B에서 D로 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랍니다. 다시 말하면 B는 birth, 태어남입니다. D는 death, 죽음입니다. 태어나서 죽는다는 것이죠. 즉 인생은 태어났다가 죽는 것입니다. 그렇습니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까? 그런데 인생이 그저 태어나서 죽는다고 생각한다면 얼마나 허무하고 허망합니까? 이 B와 D 사이에 알파벳 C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C가 무엇일까요? 네, 초이스, 선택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라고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를 선택하며 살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그냥 태어나서 죽는 게 아닙니다. 인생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선택의 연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생명의 근원은 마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 먹기 나름이라는 것이죠. 조개는 살 속에 모래알이 박히는 고통을 이겨내고서 아름다운 진주를 만들어냅니다. 내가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세상은 다를 수 있습니다. 신발 시장을 개척하라고 하는 사명을 띠고 두 젊은이가 아프리카로 날아갔습니다. 그 당시 아프리카는 아주 오지였습니다. 한 젊은이는 도착한 날 바로 본사로 메일을 보냈습니다. 다음 비행기로 저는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곳 현지인들은 모두 맨발로 삽니다. 그래서 전혀 신발이 팔릴 가능성이 없습니다. 라고 메일을 보냈습니다. 또 다른 젊은이도 잠시 후에 메일을 보냈습니다. 지금 당장 신발 5만 켤레를 보내십시오. 이곳은 신발을 팔 수 있는 어마어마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유인즉 현지인 모두가 현재 맨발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가능성이 무한대입니다. 단 내 마음에 달려있다고 하는 것이죠. 부디 내 마음에 사랑하며 살겠다는 선택이 있길 바랍니다. 사랑 참 잘했습니다. 넷째 날을 시작합니다.
오늘 내가 웃고 우는 것이 내 인생이 함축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웃든지 울든지 아니면 무표정이든지. 그런데 이것을 사티어라고 하는 심리학자는 빙산의 모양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빙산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빙산이 수면 위에 있는 모습은 극히 일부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타이타닉 호도 이 빙산을 조금 우습게 알았죠? 그러다가 큰 코 다친 그런 역사를 또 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면 위에 나타난 것이 바로 우리가 웃고 아니면은 무표정이고 아니면은 인상 쓰고 아주 불행하게 살아가는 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수면 위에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표현. 그런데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표현은. 이번 한 주 동안 사랑을 잘 표현하고 더 아름답고 더 의미 있고 참되고 제대로 사랑하며 살아가자고 말씀을 하지만 표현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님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표현되어지려면 다음과 같이 수면 아래에 어마어마한 과정이 있음을 소개합니다. 웃든지 울든지 아니면 무표정이든지 이렇게 표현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바로 수면 아래에 맛이라는 게 있습니다. 삶의 맛이죠. 그래서 이것을 삶의 의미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때 그 의미가 매일매일 내 마음을 세우는데 내 입 끝의 맛으로 세운다라고 하는 것이 의미입니다. 그래서 뜻 의자, 맛 미자를 쓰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맛이 살 맛이냐 죽을 맛이냐에 따라서 내가 웃을 수도 있고 무표정일 수도 있고 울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 맛이 생기면 웃게 되고 내가 죽을 맛이 생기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맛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나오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음식도 그 조리의 과정이 좋아야 맛이 나는 것처럼 이 맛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기대라는 게 있습니다. 기대 심리 이러잖아요. 기대 욕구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근데 그 기대감이라고 하는 것은요, 두 가지의 기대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거는 기대가 있고요, 내가 나에게 거는 기대가 있습니다. 그 기대가 충족이 되면 살맛이 생겨가지고 웃게 되고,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으면 죽을 맛이 생겨가지고 무표정이나 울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대감입니다. 기대감. 그러면 이 기대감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욕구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기대감은 생깁니다. 그래서 이 욕구는 오감과 본능이라고도 합니다. 오감과 본능. 그래서 여러분, 식욕은 우리의 아주 근본적인 본능의 욕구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때 그 욕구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욕구보다 더 밑에 단계가 뭐냐면 성향입니다. 한 사람이 인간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 성향이 꼴지어지는데 그 성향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성향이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는요, 유전자입니다. 부모로부터 부모로부터 계속 물려받는 유전자가 그 사람의 성향을 이룹니다. 그 다음에는요, 양육자의 태도입니다. 나를 누가 어떠한 태도로 나를 가르치느냐에 따라서 그 양육자의 태도에 따라서 내 성향이 만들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내가 양육받을 때에 양육의 환경으로 말미암아 내 성향이 꼴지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 가지로 말미암아 조합되어서 내 성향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자, 표현한다고 하는 것이 왜 어렵느냐? 내 성향으로부터 시작하여 욕구와 기대와 맛을 통하여 표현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기대 심리까지를 의식적인 세계, 그 다음에 이 욕구 밑으로는 무의식적인 세계, 그렇습니다. 사람이 어느 때에 기쁨이 찾아오느냐면 무의식의 세계와 의식의 세계가 합쳐졌을 때에 행복하다라고 느낀답니다. 이 양육자의 태도와 환경이란 심리학자들은 성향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연령대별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정자와 난자가 각각 생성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 생성되는 시기가 매우 중요하고 또 수정될 때가 매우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이 성향을 그때 만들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요, 이제 배아에서 수정체에서 태아가 되는 3주에서 5주 정도가 되었을 때가 또 매우 중요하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우리가 내가 임신인지를 언제 알게 됩니까? 네, 이 3주에서 5주가 지날 즈음에 알게 됩니다. 그래서 참으로 중요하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단계가 태아가 복중에 있을 때에 3에서 5개월일 때가 가장 중요하답니다. 이때 어떠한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도 많고요. 또 입덧을 많이 하게 되고 또 유산의 위험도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 아이가 태어난 다음에는요, 왜 사람들이 100일을 그토록 중요하게 여긴지 아십니까? 이 아이의 성향이 3에서 5개월인 갓난아이 때 매우 중요하게 영향이 행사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영유아 때, 다시 말하면 3살에서 5살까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유소년일 때가 매우 중요합니다. 10살에서 12살 그 사이에 성향이 성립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심리학자들의 또 인간 성장을 기초로 한 이러한 주장에 동의하십니까? 네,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성인이 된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연령대에 있는 아이들이야말로 이러한 성장학적인 또 교육적인 이유로 인하여 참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영적 훈련인 사랑의 훈련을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이미 이 시기가 다 지나버린 우리 성인들, 청장년들, 노년들, 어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영적으로 해결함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에스겔서 36장 26절 말씀에 보면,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11장 17절 말씀에도 보면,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돌 감람나무가 참 감람나무로 접붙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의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여러분, 아멘 아니십니까? 나의 성향과 욕구와 기대감과 살맛을 생기게 하는, 나를 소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웃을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의 기별을 우리에게 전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요, 삶의 기적이요, 사랑의 힘이 될 것입니다.
잠언 4장 23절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지키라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우리 서로 사랑하자를 잘 지키고 살자는 말씀입니다. 저는 어느 세미나에서 한 유명한 연극 배우이자 탤런트의 씁쓸한 고백을 전해들었습니다. 초등학교 다닐 적에, 그 당시에는 국민학교였겠죠. 늘 말썽만 피우다가 모처럼 한번 잘한 일이 있었는데 우쭐해하는 이 아이에게 담임 선생님이 지나가시다 무심코 그 아이에게 말 한마디를 내뱉으셨습니다. 야, 너 같은 애도 잘할 때가 있구나. 세월이 흘러 흘러 이 한마디는 이미 잊혀진 줄 오래인 줄 알았습니다. 30여 년이 지나서 그때 그 아이가 유명한 연극 배우이자 탤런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종문화예술회관에서 공연을 성공적으로 하게 되었답니다. 공연을 마치고 동료들과 나오는 중이었습니다. 대기실 출구 쪽에 머리가 희끗희끗 보이는 한 중노년 신사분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더랍니다. 처음에는 잘 몰라 뵀대요. 30여 년 전에 그때의 그 담임 선생님이셨습니다. 배우들이 나올 때까지 그곳에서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얼마나 자랑스러우면 그러셨을까요? 얼마나 반가우셨으면 그러셨을까요? 자랑스럽다고 하시면서 얼마나 칭찬하시든지 너무도 기분이 좋았고 감사했답니다. 그리고는 선생님과 악수를 하니 선생님께서 주머니 속에서 명함 하나를 꺼내어 전해주시는 거였습니다. 그 선생님은 유명한 대학의 교수님이 되어 계셨습니다. 바로 그 명함이었습니다. 명함을 받고서는 이 탤런트는 아무런 생각 없이 무심코 한마디를 내뱉고 말았습니다. 선생님 같으신 분도 대학 교수가 되셨군요. 이 탤런트는 이 말을 두고두고 후회했답니다. 또 죄송하게 생각한다고 어느 기사에 올렸습니다. 묻혀져 있다가 언제든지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게 하는 것이 마음의 상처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상처는 어떻게 치료되어야 할까요? 아니면 영원히 묻혀져 있어야만 되는 것일까요? 또 한편의 이야기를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와는 달리 미국이란 나라는 민주주의 국가임에도 공산주의 사상가들과 공산주의를 추구하는 사람들도 사회에서 국가에서 허용합니다. 1920년대에 미국의 공산주의 사상가였던 유태인이었던 마이크 골드는 어릴 적 자신의 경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릴 적에 민족과 인종차별이 매우 심한 도시에 살았던 마이크는 어느 날 어쩌다가 유대인 금지 구역인 백인들이 사는 동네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백인 아이들에게 집단 린치, 다시 말하면 집단 폭행을 당했습니다. 다짜고짜로 영문 모르고 얻어맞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백인 애들이 쥐어패면서 그러더랍니다. 너 유태인이지? 니네 유태인들이 우리 주님이신 그리스도를 죽였어. 너도 한번 죽어봐! 라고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막 때리더랍니다. 어렵게 어렵게 집으로 돌아와 한쪽 구석에서 너무 억울하고 분하고 그래서 엉엉 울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에 엄마가 다가왔습니다. 엄마는 그 이유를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이 마이크를 품에 안으시면서 울지 말거라 아가야 라고 하더랍니다. 그러자 이 어린 마이크는 엄마를 쳐다보면서 엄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엄마, 그리스도가 누구야? 누군데 내가 왜 맞아야 돼? 그가 왜 기독교인이 안 되고 공산주의 사상가가 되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아픔과 마음의 상처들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들을 모두 치료해 줄 수는 없을까요? 우리는 역부족이요 불가능합니다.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만 가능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치유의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몇 해 전에 한 세미나에서 한 젊은 의학 박사가 소개한 놀라운 하나님의 치유책입니다. 우리가 상처를 입게 되면 그 상처를 소독하고 약을 바르고 붕대를 감는 행위를 우리는 치료라고 합니다. 우리 좀 칠판에 쓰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치료라고 하는 행위가 이루어지는데요. 이 치료는 낫게 하는 방법이다 해가지고 치료라고 한답니다. 낫게 하는 다시 말하면 요법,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치료와 달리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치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치유는요, 낫는 현상입니다. 그냥 낫는 모습이 보여지는 것이죠. 그 낫는 현상을 치유라고 한답니다. 치료의 행위보다 더 복잡하고 더 섬세하고 더 오묘한 것이 이 치유입니다. 치료는 우리가 할 수 있지만 치유는 우리가 어찌 할 수가 없습니다. 감염의 위험이 없고 아주 작은 상처라면 가만히 놔두어도 저절로 피가 멈추고 새살이 돋아난 것을 우리는 치유라고 합니다. 치유는 혼자서도 가능하지만 치료는 치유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치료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은 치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낫게 하기 위한 방법이 있는데요. 인간은 이 낫게 하기 위한 치료의 방법을 연구해가지고 이렇게 치료 방법을 만들어냈습니다. 하나는요, 분자적 치료입니다. 분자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을 연구했고요. 하나는 사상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을 연구해냈습니다. 그래서 이 분자적 치료를 우리는 한방이라고 합니다. 잘못 말했네요. 양방이라고 합니다. 양방, 그렇죠? 그 다음에 사상적인 치료 방법을 우리는 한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양방에서는요, 약과 주사로 고칩니다. 그래서 이 약과 주사 안에는 수술도 들어가 있겠죠. 한방 치료에서는요, 약초와 침으로 낫습니다. 치료의 방법을 그렇게 개발시킨 것입니다. 치유는 사람이 할 수 없는 자연의 현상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죠. 한문에 할 위자가 있습니다. 할 위자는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해서 할 위자입니다. 그런데 이 할 위자에 사람이 들어가면 이 할 위자가 뭐로 바뀝니까? 네, 거짓 위자로 바뀌고 맙니다. 위증하지 말아라 라고 할 때 그 위자로 바뀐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는데 육체적 질병이나 상처는 그나마 치료요법들이 아주 훌륭한 방법들을 우리 의사 과학자들이, 의사 선생님들이 연구하심으로 말미암아 치료요법들이 매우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지만 마음의 상처는 우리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한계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은 자칫 거짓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은 늘 불안하고 변하고 확신할 수 없는 존재인 셈이죠. 사람을 의지하게 되면 잠시 치료는 될지언정 근본적인 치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람이 주는 치료는 사람의 한계만을 더욱 경험하게 합니다. 노자의 사상에 무위자연이라고 하는 사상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연으로 돌아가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인간적으로 인위적으로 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자연에 맡기면 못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경에 자연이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뜻을 가진 단어가 유일하게 등장하는데 그것은 바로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인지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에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를 치유하실 수 있는 유일한 치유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게 성경과 자연의 메시지입니다.
내 마음의 상처가 치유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비로소 치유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토록 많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요, 복음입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리라. 마태복음 28장 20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고린도후서 13장 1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치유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면 치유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2절 말씀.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사랑은 저축해 놓을수록 부자가 됩니다. 개미와 배짱이 이야기 아시죠? 1년 내내 더운 지방에 사는 아이들에게 이 개미와 배짱이 이야기를 들려주었더니만 그들은 별로 감동을 못 받더라고요. 사랑은 부지런히 세 계절, 다시 말하면 봄, 여름, 가을에 개미처럼 모아서 저축해 놓아야 겨울이 닥쳤을 때 문제가 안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사랑도 부지런히 모을 수 있을 때 저축해 놓아야 인출이 필요할 때에 갖다 써도 잔고가 남아 있어야 부도가 안 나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부도만 부도가 아닙니다. 정말 큰 부도는 사랑의 부도인 것입니다. 자식들도 내 품 안에 있을 때 내 자식이란 말이 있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내 품 안에 있을 때 듬뿍듬뿍 사랑을 저축해 놓으면 그 아이들이 청소년기와 인생의 겨울을 맞이할 때 그때 그 시절 그 사랑으로, 저축되어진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사랑을 갖다 쓰고 싶은데 다 인출해버려서 남아있는 것이 없을 때에 부도가 나는 것입니다. 인생의 부도는 좌절이요, 무기력이요, 포기입니다. 그래서 만인이 갖다 써도 결코 부도나지 않을 사랑의 은행을 우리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의 사랑으로 절망도 희망의 또 다른 이름이요, 슬픔도 기쁨의 표현이라면서 다시 일어섭시다. 그것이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을 저축하는 데 있어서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적당해야지 과하면 해롭습니다. 표현이 과도하면 사람을 중독에 빠지게 하고 서로 간에 과잉 의존하게 만듭니다. 또 반대로 표현이 너무 부족하면 사람을 우울증에 빠지게 하고 서로의 관계가 튼튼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특히 가정 안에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왜 성경에서 창세기 2장 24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하셨느냐면, 사랑의 의존도를 알맞게 적당하게 어울리게 자연스럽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고안해내신 사랑의 방법입니다. 가족 간의 의존도가 서로 적절하게 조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가정은 부모와 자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자녀를 하나로 만들어주시는 것도 십자가인 예수님이시지만 이 각 가정에 있는 가족들을 서로 떠나게 분리시켜주는 분도 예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강함이 다른 가족들을 무능력자로 전락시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아이가 너무너무 사랑스럽다고 해서 그 아이를 대신해서 걸음마를 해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단지 할 수 있는 것은 걸음마를 뗄 때 옆에서 환호하고 박수 쳐주고 내일처럼 좋아해주며 격려하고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더욱 튼튼하고 강하게 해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과잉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돌봄과 친밀함을 혼동해서는 안 되며 동정과 사랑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또 다른 아담, 맨과 another man인 하와를 만드실 때에 suitable, 다시 말하면 돕는 배필로 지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영어로 suitable은 이것은 적당한, 알맞은, 어울리는 관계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돕는 관계이죠. 부모가 키워주는 만큼 자녀들이 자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가 자랄 것을 믿어준 만큼 이 아이들은 자라나는 것입니다. 내가 해줄게. 대신에 당신은 잘할 수 있을 거야. 너는 잘할 수 있어. 나는 믿는단다 라고 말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 내 자신의 능력과 실력 그리고 성취욕을 얻는 게 아니고 나의 사랑과 헌신을 통해 상대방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 진정으로 돕는 관계입니다. 저는 예전에 제 아이에게 이런 말을 듣기를 매우 좋아했습니다. 역시 아버지는 해결사야. 아빠가 최고야! 라는 말을 듣기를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말보다는 아버지, 제가 해냈어요. 저도 할 수 있어요. 라는 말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유는요? 단순합니다. 사랑하니까요. 아니, 더 사랑하고 싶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도와주심에 확실하지만 나를 대신해 주시지는 않으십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니까요. 아니, 더 사랑하시려고요. 장미가 되려면 가시를 뚫고 헤집고 나와야 하거든요. 여러분 모두가 장미와 같은 사랑으로 활짝 펴시길 바랍니다. 경험한 것과 소망하는 것, 어느 것이 더 기쁠까요? 어느 것이 나에게 더 기쁨을 가져다 줄까요? 네, 소망하는 것이 경험되어질 때에 최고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꿈은 이루어집니다. 한 사람이 꾸는 꿈은 꿈이지만 만인이 꾸는 꿈은 현실일 수 있습니다. 참 멋있는 말들이죠? 나와 내 인생에 소망하는 것이, 꿈꾸는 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삶에 경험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때에 내 마음의 모든 상처가 치유되는 경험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우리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십시다. 사랑 참 잘했어요. 여기까지입니다.